맨발 티비!
네, 안녕하세요. 맨발TV. 오늘은 인산철 배터리의 모든 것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튬 인산철과 리튬 이온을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모든 리튬 인산철, 리튬 이온이란 말 앞에 붙은 리튬이라는 리튬 계열의 배터리의 일종인데요. 인산철 배터리도 리튬 계열 배터리의 일종입니다. 리튬 계열 배터리의 그 작동 원리를 보시면 모든 배터리가 그렇듯이 어떤 산화물과 양극의 양극 물질과 음극 물질 중간에 전해액이 있고요. 그걸 이동하는 게 여기 리튬 계열 배터리에서는 그 원소 번호가 가장 낮은, 그러니까 가장 가벼운 원소인 리튬이 이동하면서 충전하게 되는 형태입니다. 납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황산이 이동하면서 화학 변화를 일으키게 되고, 그 변화가 결국 나중에 이제 방전하거나 충전할 때 이동을 하게 되면서 전기를 만드는 형태입니다. 먼저 리튬 인산철의 장점을 보시면 충방전 사이클이 오천 회, 자가 방전율이 월 이 퍼센트, 만약 백 암페어짜리 배터리라고 하면은 월 이 암페어도 안 떨어진다는 의미죠. 사용 온도 범위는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육십 도. 그래서 너무 고온이 되거나 열을 식혀주지 못하면 리튬 인산철이라고 해서 마냥 안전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사용 온도 범위는 사용할 때의 온도 범위고, 충전 온도가 있는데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는 거의 충전을 못하고 만약 억지로 충전했을 경우에는 그때는 폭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용량 저하가 없고요. 방전 출력이 비엠에스 허용 전류에 의존적이다. 이 말은 방전할 때 출력량이 비엠에스를 정상적으로 장착한 경우라면 비엠에스가 허용하는 그 전류만큼은 다 흐를 수 있다. 방전 출력이 좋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고온에 강하고, 이 고온에 강하다는 건 다른 리튬 이온에 비해서 고온에 강하다는 겁니다. 폭발에도 안정적이고, 그리고 마치 자동차 배터리 위에, 위에서 태어난 것 마냥 셀의 구성이 십이 볼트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온에 강하다는 의미는 여기 보시면 충전과 방전을 한, 하게 되는데요. 중간에 이제 전해액이 질 전해액이 있습니다. 전해질에 리튬의 용해도가 적습니다. 만약에 용해가 잘 되면 어쩔 수 없이 이 산소, 옥시겐이 산소 가스를 발생하게 되고요. 그게 산소가 들어가면 산화작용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안전이나 수명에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반대로 밑에 내려와 보시면 리튬이온 경우에는 발열이나 폭발이 위험이 있습니다. 이유는 내부 전해질에 가스가 발생이 잘 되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메탈 이온의 용해도가 증가되고, 그러면서 산소가 발생하고, 산소가 발생한다는 건 부피가 부풀어 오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변형으로 막 서로 부풀다가 어느 순간에는 음극과 양극이 닿으면 쇼트가 나고 불이 나게 되는 형태입니다. 이 리튬 이온에 비해서는 리튬 인산철이 그래도 안정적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물질로 봤을 때는 이 양극 재료가 있는데요. 이 양극 재료가 그 도핑 코팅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됩니다. 전기전도성이 좋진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전기전도성을 올리기 위해서 도핑 코팅을 반드시 해야 되고, 그리고 철이 산, 어쩔 수 철이 공기에 만나면 녹이 슬죠. 그래서 양산이 어려웠으나 최근에 이제 전기차가 발전하면서 그 제조 공법도 계속 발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리튬이온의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냥 리튬이온이 리튬 인산철보다 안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 전기차들은 대부분 리튬이온을 쓰고 있죠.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출력이 좋습니다. 순간 출력이 좋아야 자동차 모터 같은 거 굴릴 수 있는데 리튬 인산철보단 리튬이온이 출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밀도가 높습니다. 그 말은 같은 부피 대비 에너지를 더 많이 축적할 수 있다는 의미. 그 말은 바꿔 말하면 가벼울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동차 같이 고용량을 넣어야 하는 경우에는 이 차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뭐 일 점 이 배, 일 점 오 배 더 늘어난다 하면 무게는 또 늘어날 거고 실제로 주행할 수 있는 거리는 또 줄어들 거기 때문에 이 에너지 밀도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전 효율은 인산철 대비 리튬이온이 더 떨어집니다. 방전 효율이라고 하는 말은 내가 백 암페어를 가지고 있었으면 몇 암페어까지 쓸 수 있느냐, 인산철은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튬이온의 종류를 보시면 니켈 코발트부터 해서 니벨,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차에 쓰이는 리튬이온 구성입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리튬이온 전지에 쓰이는 니켈 망간 산화물, 그 다음에 니켈 코발트 산화물, 리튬 티탄산이라는 것도 있고 인산 망간, 뭐 리튬 망간 oxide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기서 리튬 인산철은 리튬에 산화물, 철의 산화물을 섞어서 만든 재료입니다. 그래서 양극재의 코발트가 굉장히 비싼데 이 코발트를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해, 저렴하면서 대신 이제 출력이 전기차엔 쓸 수 없기 때문에 일부 중국의 저가인 전기차에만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테슬라 같은 곳에는 출력이 낮아서 아직은 인산철을 쓸 수 없고요. 그리고 그 음극 물질이 어떤 캐나다 포스텍이라는 데서만 특허를 가져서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는 디엘지사라는 사에서만 사용을 했고, 에이 일이삼 이 알죠? 이 되게 유명한 이 회사에서는 법적 분쟁을 하다가 여기서도 결국에 이, 이 물질을 써야만 가장 최적화되거든요. 이 물질이 이 회사에서만 특허를 가지고 있어서 사용할 땐 이 회사에다가 로얄티를 지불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그 제품의 질을 좌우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우리도 알고 있으면 굉장히 좋겠죠. 자, 사용 전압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격 전압은 리튬이온이 삼 점 육 볼트, 리튬 인산철이 삼 점 이 볼트. 이때 이 정격 전압은 우리 그 어떤 셀이라고 부르는 게 있죠. 우리 건전지 하나, 요 알칼리 전지라고 하는 거는 일 점 오 볼트입니다. 전압이. 그때 이 셀 하나의 전압을 말합니다. 여기 정격 전압이라고 하는 건 결국 사용 전압을 말하게 되는 거고요. 어, 실제로 우리 캠핑카에서 쓰려면 삼 점 이사 볼트에서 삼 점 삼사 볼트 요 네 개를 하나의 팩으로 묶어 갖고 십이 점 팔 볼트에서 십삼 점 사 볼트 곱하기 사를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최대 십사 점 육 볼트까지 완충, 백 퍼센트 완충했을 때의 전압을 요 범위 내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방전 전압은 삼 점 일 볼트에서 이 점 오 볼트, 그러니까 용량이 오 퍼센트 될 때까지 쓸 수 있다고 했죠. 구십오 퍼센트 효율을 가지니까 그게 십이 점 사 볼트에서 십 볼트까지. 근데 이 정도까지 쓰면 아무래도 수명이 줄기 때문에 십이 볼트 정도 썼다고 하면 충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완충 전압은 삼 점 육오 볼트라고 했으니까 곱하기 사를 하면 십사 점 육 볼트. 이 정도까지 충전하시면 되는데, 이 정도를 충전하는 것보다는 한 십삼 점, 십삼 점 육 볼트까지 충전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보시면 뭐 일반 방전, 그 다음에 고속 방전, 고속 충전인데 대부분 인산철이 더 좋은 거, 좋거나 같죠. 에너지 밀도는 리튬이온이 좋고 사이클도 리튬 인산철이 좋고요. 고온 수명도 인산철이 더 좋습니다.
자, 다음 구매할 때 주의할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생산 루트를 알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 근데 생산 루트를 알 수 없을 때는 실제로 직접 재보는 겁니다. 십이 볼트나 십일 점 오 볼트 컷이 나오는 용량을 진짜로 적혀있는 용량이 그 정도 나오는지, 사백 암페어짜리 셀을 구성을 했는데 찍어보니까 삼백사십 암페어더라. 이런 경우에는 원래 리튬 인산철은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수, 수명을 써도 최소 팔십 퍼센트의 효율을 내거든요. 그러면 이 팔십 퍼센트도 사십팔에 삼십이니까 팔십 퍼센트 정도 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성능을 가진 인산철이 요 정도 난다 그러면 중고라는 의미입니다. 중고셀을 썼다는 의미죠. 중고셀을 쓰면 몇 사이클 썼는지 알 수도 없고 또 어떻게 썼는지 알 수도 없기 때문에 이 생산 루트를 알 수 있으면 좋고요. 두 번째는 그 업체가 가장 최적 용량의 비엠에스를 했느냐, 그 비엠에스를 그 지-, 직접 파-, 파워 뱅크 셀에 최적으로 연결을 했느냐. 세 번째는 배선을 얼마나 안전하게 연결을 했느냐, 요런 부분들을 구매할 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인산철 사용할 때 좋은 사용, 사용 방법은 충전할 때 십삼 점 육 볼트까지만 충전하면 수명이 훨씬 더 커집니다. 원래도 수명이 좋은데 이러면 이제 거의 무한 수명처럼 쓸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잔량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는데, 사실 이 배터리 방전 특성 자체가 선형이 아닙니다. 이렇게 가다가 뭐 어디서 이렇게 계단형이거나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구십 퍼센트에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없습니다. 비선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배터리 잔량 표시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내가 가진 배-, 인산철 배터리의 대략적인 사용 시간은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우리 차가 십이 볼트, 어, 사용하는 차다. 그리고 내 용량이 백이십 암페어다. 내가 사용한 전자제품이 백이십 와트다. 그러면 십이 곱하기 백이십을 백이십 와트로 나누면 십이가 나오죠. 나누기 나누기 일 하면 일 곱하기 십이 볼트는 열두, 십이니까. 그러면 열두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다가 내 용량 집어넣고 내가 사용하는 전자제품 집어넣으면 대략적인 사용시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열두 시간에서 만약에 비엠에스나 이퀄라이저가 작용돼 있다, 적용돼 있다 하면은 한 한두 시간 정도 빼서 열 시간 정도 쓰겠구나 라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원통형이 좋냐 각형이 좋냐, 각형은 공정이 원통형보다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뭐 씨에이티엘 같은 대기업에서만 만들고요. 그렇지만 대기업에서 대량 생산하니까 가격이 저렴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무게는 원통형보다 무겁습니다. 원통형의 좋은 점은 이 전극과 전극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서 출력이 높고요. 마치 납산 배터리의 그 시동 배터리처럼 납과 납 사이가 간격이 좁기 때문에 출력이 높습니다. 그리고 대신 작은 그 작은 건전지들을 여러 개를 연결하기 때문에 어, 단 어떤 건전지에서 불량이 났는지 찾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에이에스 할 때 훨씬 어렵고요. 반대로 에, 어, 무게는 각형보다 가볍습니다. 그리고 원통형은 요렇게, 원통형은 요렇게 요렇게 배치를 하니까 요 사이 간격에서 어, 대류열 전달이 일어나겠죠. 공기가 지나가면서 데워주고 열을 빼주고, 그렇기 때문에 열 방출에는 유리하고요. 각형은 반대로 꽉 끼어진 상태로 어디 열이 빠져나갈 구멍이 없죠. 서로 이쪽이 뜨거우면 여기도 같이 뜨겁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열 방출에는 원통형이 좋습니다. 네, 이상 인산철 배터리의 모든 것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